가을을 재촉하는 비가 내리고 빗물이 가을의 운치를 더해주는 어느 날 중국인 친구 리위신과 함께 떠난 함양.
이 함양이 선비의 고장이라서 우리가 여기 산책로 한번 걸어볼 거거든.
음.
현 위치가 어디쯤 되나?
현 위치가 지금 여기잖아.
아, 그래서 동호정 지나서 쭉 이렇게 걸어가면 되는 거네?
동호정 지나서 쭉 아래로 가서 가면 될 것 같아.
어. 슬슬 한번 걸어가자.
좋아, 가자.
응.
우리 선조의 정자 문화를 고스란히 체험할 수 있는 함양의 선비문화 탐방로. 함양에는 오래전 지어진 정자의 수가 무려 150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남덕유산 화림계곡에 자리 잡은 선비문화 탐방로는 거연정, 군자정, 농월정, 동호정 등 옛 선비들이 풍류를 즐긴 정자들이 자연과 어우러져 이루어지는 절경을 따라 산책로를 조성해 놓은 곳입니다. 맑은 계곡물이 기암괴석을 굽이굽이 돌며 작은 담을 만들기에 8개의 정자가 8개의 담 옆에 있다는 뜻으로 팔담팔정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사계절 맑고 푸른 계곡물과 힘차게 자란 나무들 사이를 걷고 있자니 가슴이 탁 트이는 감탄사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중국에도 이런 데 있어?
아니, 없어. 근데 이 길은 왠지 연인과 함께 걸으면 좋을 것 같아. 그렇지 않아?
그래, 다음에는 꼭.
<laughs>
중국에도 저런 바위가 많아?
아니, 저런 바위는 못 본 것 같은데?
아,
굉장히, 그리고 이런 계곡도 이렇게 큰 계곡 못 본 것 같아.
응. 아, 그렇구나.
음,
신기하다. 오히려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음, 음. 그리고 중국은 이런 관광 코스가 이렇게 잘 돼 있지 않은 것 같아. 그게 좀 되게 아쉬워.
아, 어, 진짜 안타깝겠다.
음,
나도 이렇게 바위가 넓고 좀 오밀조밀하게 예쁘게 돼 있는 데는 이런 계곡은 좀 처음인 것 같아.
음. 그치?
음,
그리고 여기는 코스가 다 이렇게 다리로 돼 있어서 다니기도 편하고, 그리고 구경할 곳도 많고 되게 좋은 것 같아.
음, 음, 음.
공기도 진짜 좋다.
여기는, 아, 그리고 여기 물소리 되게 좋은 것 같아, 물소리.
응, 응.
여기 계속, 물소리 계속 들리고, 너무 좋은 것 같아.
나도 이런 소리 진짜 되게 좋아하는데.
아, 비가 와서 그런지 굉장히 나무나 이런 냄새 좋은 것 같지 않아?
응, 응, 응. 나 숲속 이런 냄새 되게 좋아하는데.
나도, 나도, 나도.
응, 어.
냄새 좋지. 음.
이거 뭐지? 아까 지도에서 봤던 건데?
연기정?
아, 맞아, 맞아. 연기정. 맞아.
심해.
우리 두 사람도 그 옛날 선비들처럼 이 아름다운 풍경을 가슴에 가득 담아보려고 정자로 내려가 보았습니다. 숲의 향기와 계곡 물소리가 자아내는 이 자연의 느낌. 바로 이 느낌에 이끌려 선비들은 이곳에 정자를 짓고 사색과 풍류를 즐겼겠죠. 오랜 세월을 지켜온 정자와 청정한 계곡, 그리고 세월을 따라 더욱 미끈하고 단단해진 바위들과 푸르른 나무들. 이들을 바라보고 있으니 지나간 일상 속에서 어깨를 짓누르던 문제들도 거대한 자연 앞에서는 아주 작은 부분에 불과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인지 마음이 가벼워지고 우리의 대화도 더욱 즐거웠는데요. 때로 어깨가 처지고 발걸음이 무거운 날이 있으면 꼭 다시 오고 싶어질 것 같은 선비문화 탐방로. 무엇을 배우는 것보다 훨씬 더 소중한 무언가를 직접 느낄 수 있는 여행. 그래서 여행은 우리의 삶을 더욱 성숙하게 만드는 게 아닐까요? 선비문화 탐방로를 걷는 길은 여러 갈래로 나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거연정에서 동호정으로 이르는 길이 가장 많은 사람들이 찾는 코스라고 하네요. 계곡물에 놓인 징검다리를 건너자 동호정이 한눈에 들어왔습니다. 동호정은 화림계곡에서도 가장 크고 수려한 자태를 뽐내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동호정은 특히 마름질을 하지 않고 지형을 그대로 살려서 지었는데도 아직도 견고하게 보존되어 있어서 우리 선조들의 건축 솜씨가 얼마나 탁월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난 이렇게 한국에 살았어도 이렇게 좋은 데는 처음 와본 것 같아. 너는 어땠어?
진짜? 나는 한국 관광 와서 일단은 이런 바위도 있고 정자도 있는 이런 곳에서 경치도 좋고 또 이런 데서 여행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황홀하고 너무 뜻깊었던 것 같아.
아, 정말 좋았다니까 진짜 다행이다.
음,
나도 한국에 살지만 이렇게 또 좋은데도 그 시간 내서 오기도 쉽지도 않고 또 잘 모르는 너한테도 이렇게 좋은 추억을 심어줬다니까 나도 되게 좋았던 것 같아.
음, 음. 나도 되게 나한테 돌아가면 나한테 크게 되게 깊이 되게 많이 남을 만한 장면이 될 것 같아. 여기가 특히. 음, 고마워.
다행이다. 어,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가족들이랑 여기는 꼭 와보고 싶어.
그러니까 좀 날씨 더 화창할 때 가족들이랑 여기 저쪽에 앉아가지고 물놀이도 하고, 어, 뭐 물놀이도 하고 도시락도 먹고 그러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
이곳은. 음, 더울 때 오면 좋을 것 같아. 그지? 그래.
응.
음.
약 2시간이 걸리는 선비문화 탐방로를 걷고 나니 이제 슬슬 배가 고파졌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함양에 오면 꼭 먹어야 한다는 안희 갈비찜을 찾아왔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돌아다니고 막 구경하느라고 힘들었지?
아니, 너무 재밌었어.
다행이다. 배 안 고파?
지금 배 너무 고파.
어, 여기 오면 항상 꼭 먹어야 되는 음식이 있어.
음. 그게 뭔데? 뭐?
이 지역에서 제일 유명한 음식이래. 갈비찜이라고 혹시 있나? 중국에도?
비슷한 건 있는데, 이렇게 하는 건 못 본 것 같아.
응.
이렇게.
아, 그래? 어쨌든 여기 와서 이걸 안 먹으면 여기 왔다고 얘기를 할 수가 없다니까 기대되지?
빨리 먹었으면 좋겠어.
응. 이왕 왔으니까 우리 맛있게 먹어보자고. 응.
좋아.
무슨 생일이나 뭐 잔치나 좋은 일이 있을
음.
자, 갈비찜 나왔습니다.
때 항상 와,
오, 맛있겠다.
나왔다. 맛있겠다.
음.
나도 이렇게 야채 많이 올라가져 있는 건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사람들로 하여금 함양의 맛을 잊지 못하게 만드는 안희 갈비찜. 그리 크게 달라 보이지 않는 이 갈비찜을 특별하게 만드는 건 바로 여행길에서 만났다는 반가움 아닐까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여기, 여기, 여기. 진짜 맛있겠는데?
나는 이렇게 하는 거는 진짜 처음인 것 같아.
함양에서 느낀 추억들과 범벅이 된 안의 갈비찜의 맛, 과연 어떤 맛일까요?
아, 그래? 응. 찜은 있는데 약간 이렇게 하는 건 못 본 것 같아.
응. 아,
한국에서만 맛볼 수 있는 그런 맛?
응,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우리 항상 생일상이나 잔치상이나 뭐 제사상이나 뭐 이럴 때는 웬만하면 다 들어가는 게.
그럼 우리가 지금 먹는 이 음식이 진짜 귀한 음식이고 내가 지금 귀한 음식을 먹는 거야?
그럼 한국에서는 아무 날에나 이렇게 갈비찜 먹지 않아. 그리고 이렇게 소갈비찜은 특히나 잔치상이나 아니면은 뭐 생일상이나 이렇게 좀 큰 그런 일이 있을 때, 행사가 있을 때, 그리고 좋은 일이 있을 때 함께 이렇게 나눠 먹는 좀 우리한테는 정겨운 음식이면서 좀 고급스러운 음식이지. 사실 먹고 싶은데도 잘 먹을 수는 없는 음식.
아, 진짜?
응.
그럼 나를 이렇게 맛있는 집에 와서 이렇게 귀한 음식을 먹게 해줘서 고마워.
잘 말씀해.
<laughs> 맛있어. 되게 달고 그리고 약간 좀 고소한 맛?
고소한 맛?
되게 고소한 것 같아.
늘 집에서 먹던 것보다 좀 더 담백하고 맛있는 것 같아. 진짜 맛있다. 너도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친구와 둘이 먹어서 더 맛있는 식사를 마치고 다음으로 우리는 어디로 향할까요? 여행에서는 목적지도 중요하지만 그곳으로 가는 길에서 우연히 만나게 되는 사람들과 풍경이 오래도록 기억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함양에서도 역시 자연을 배경으로 아름다운 길들이 참 많았는데요.
단풍 들었다.
야생화가 한가득 피어있는 이 길 위에는 뜻밖에도 와인의 향기가 아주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부드러운 와인의 향기를 따라 가보기로 했습니다.
와인의 향기 끝에서 만난 이곳은 함양군 지리산 자락에 조성되어 있는 산머루 와인으로 잘 알려진 한 공동체 마을이었는데요. 이국적인 풍경 속에서 산책과 여유를 즐길 수 있어서 마음을 아주 신선하고 편안하게 해주는 곳이었습니다. 넓게 펼쳐진 초록의 언덕 위에 아담하게 지어진 유럽 스타일의 건물들과 조경. 선비 문화와 양반 마을로 유명한 함양에서 이렇게 이국적인 풍경을 만나리라고는 기대하지 않았었는데요. 이곳은 또 어떤 매력을 품고 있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저희 그 산마루 와인이 있다고 그래서 저희 찾아왔는데 혹시 어떻게 좀 숙성되는지 저희가 한번 좀 구경할 수 있을까요?
예, 우리 이제 농장은 산머루 아시죠?
네.
머루를 가지고 이렇게 이제 재배도 하고 또 그걸 가공도 하고 이제 숙성하는 그런 여러 가지 시설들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투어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분위기로 만들어 놨어요. 여기 이제 숙성실이 있는데 그 숙성실에 가서 제가 안내를 해드릴게요. 한번 가보실까요?
네.
이곳에서는 일명 와이너리 투어라고 해서 방문객들을 위한 투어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었는데요.
예, 뭐 짜장면 제가
우리가 처음 간 곳은 와인 동굴이었습니다. 깊은 지하로 연결되는 계단을 통과한 후 그 모습을 드러내는 와인 동굴은 정말 보기 드문 광경이었습니다. 동굴 안에 들어서자마자 100여 개의 오크통과 15,000여 병의 산머루 와인이 동굴 양쪽 나무 저장고에 진열되어 있었는데요. 마치 비밀의 동굴이라도 와 있는 것처럼 오싹하면서 동굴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궁금하고 신기하게 느껴졌습니다.
이게 다 오크통인가?
사장님, 이런 오크통 안에 이렇게 술을 만들려면 얼마나 머루가 필요한가요?
이제 머루를 가지고 와인을 만드는데 와인 한 병 만드는데 대략 한 1kg 이상 머루가 필요해요.
포도가 아니라 왜 머루로 이렇게 와인을 하시기 시작하셨나요?
이제 머루는 우리나라의 토종 자원이에요. 그 외국에서 수입할 수 없는 우리나라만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독특한 과일입니다. 그래서 머루는 산에서 나는 자생 원래 산포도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 맛이 새콤달콤해서 이 와인을 만들면은 포도 와인하고는 완전히 차별화되고 머루만이 가지고 있는 그런 독특한 맛, 향, 이것이 장점이죠. 그래서 그걸로 와인을 만들었습니다.
토종 과실인 산머루가 이렇게 귀중한 와인으로 재탄생될 수 있다는 걸 이곳에서 처음 알았는데요.
여기 이제 오크통에서 만든 와인은 아주 특별한 고급 와인이죠.
산머루는 안토시아닌도 풍부하고 피부 노화를 방지하는 등
궁금하셔서 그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건강에도 좋다고 하니까 적당한 양으로 즐긴다면 기존의 와인보다 훨씬 더 좋지 않을까요?
여기 이제 병에 전부 다 넣어서 저 오크통에 있는 와인을 이 병에 넣어서 이렇게 이제 쭉 이렇게 진열을 해서 이건 이제 장기간 이렇게 진열을 숙성을 시켜 나가는 겁니다.
사장님, 여기 병이 굉장히 많은데 혹시 몇 병 정도 되는 건가요?
예, 여기에 이제 진열되어 있는 이제 숙성이 되고 있는 요 이제 병, 아니, 요 오크 와인이죠. 요거는 지금 거의 한 3만 한 5천 병. 예, 여기. 예, 그 정도 됩니다.
저희도 이렇게 와보기 전까지는 산머루로 만든 와인이 있다고는 생각지도 못했는데요. 이쯤에서 정말 맛이 정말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그지요?
맛 한번 보여주세요, 사장님.
네.
예, 나중에 저기 시험장에 가면은 맛을 보여드릴게요. 네. 거기 가서 한번 산머루 와인 맛도 보시고 평가도 한번 해보세요.
사장님, 여기 와인병 혹시 한번 빼서 볼 수 있을까요?
네, 보여드리죠.
네.
예, 여기 이 와인병에 보면은 이제 한번 보세요.
저 여기 병에 이게 뭐예요?
네. 요 희끗희끗한 게 이게 곰팡이입니다.
나 이런 거 처음 봤어.
예, 예.
근데 왜 병에 곰팡이가 있는 거죠?
아, 네, 좋은 질문 하시는데 여기 이제 동굴 내는 와인이 숙성하기에 좋은 어떤 조건에 온도와 습도가 항상 유지가 돼야 돼요. 그래서 여기는 어느 정도의 어떤 습도가 유지가 되기 때문에 이 곰팡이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피는 겁니다. 그래서 외국의 그런 유명한 와이너리의 어떤 지하 동굴에 가보면은 곰팡이가 잔뜩 많이 피어 있어요. 근데 그걸 하나의 어떤 역사를 강조하면서 거기 이제 그런 걸 자랑을 하죠. 이제 광고도 하고 일하는데 이 곰팡이는 이런 곰팡이 때문에 그 안에 품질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곰팡이가 이게 피는 것이 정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와인하면 유럽을 먼저 떠올리지만 산머루 와인은 우리나라밖에는 만들 수 없습니다. 농가 소득에도 좋은 영향을 주고 관광 자원으로도 활성화할 수 있는 산머루 와인이 언젠가는 세계 으뜸 와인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드네요.
전부 다 이제 그래도 곰팡이 이렇게 막 피어있고. <clears throat> 근데 지금 곰팡이에서도 이 안에 병 내부에는 아무 나중에 또 병마다 맛이 다 또 다를 수가 있어요. 조금씩 차이가. <laughs>
와인 동굴을 둘러보았으니 이제 산머루 와인의 맛이 어떨지 체험을 해봐야 할 텐데요. 언덕 위에 있는 시음장까지 연결된 정원이 너무나 예뻐서 잠시 발길을 멈추었습니다. 햇살도 너무 따사롭고 눈앞에 펼쳐진 풍경도 무척 싱그러워서 우리 두 사람의 얼굴에는 미소가 가득해졌습니다. 언덕 아래 펼쳐진 풍경을 바라보며 차 한잔하면 저절로 기분이 상쾌해질 것 같은 작은 카페. 이곳에서는 산머루 와인도 시음해 볼 수 있고 또 산머루를 재료로 한 다양한 체험거리도 즐길 수 있다고 하네요.
농장에 오신 거 환영하고요. 저희에서는 이제 산머루를 가지고 오늘 비누를 만들 건데 이거 산머루 가루를 이렇게 2스푼을 종이컵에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가루가 되게 곱다.
약간 커피 가루 같아서 좀 묻어가지고 예, 됐습니다. 그 정도.
저 선생님, 그러면은 이 글리세린은 무슨 역할을 하는 건가요?
네. 아, 예. 글리세린은 저희가 이제 천연에서 보습 성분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자연적으로 이제 비누가 약간 보습력을 가지고 있지만 조금 더 첨가해서 그걸 보호해주기 위해서 지금 넣습니다. 섞어주셔야 돼요.
이 정도 하면 되나요? 가루가 안 남아있으면 되는 거죠.
예, 가루가 안 남아있게끔 잘.
비누가 완성이 되면 이 색은 아니죠.
예, 산머루가 이 색을 지금 보이는 건 이 색인데 이 색을 나타내면 좋겠지만 머루가 가지고 있는 색이 이 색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서 아마 다른 색이 나타날 거예요.
이거 파라핀이에요, 선생님?
아니요, 얘가 비누 원재료, 비누 베이스예요.
아,
파라핀은 아니고 파라핀은 초잖아요, 그죠? 예.
되나?
인공향을 넣지 않고 이 에센스 오일이 천연 식물성 오일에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인공향하고 좀 틀리거든요. 네, 한 다음에 위에 거품이 생기는 거는 이 에탄올을 걔가 이 상태에서 벌써 굳어져 가기 때문에.
아, 그러네.
예.
와, 바로.
신기하지? 멀리서 본 거죠. <laughs>
네. 완성되는 동안에 저희 이제 산머루 와인하고 산머루 즙하고 시음 한번 하시면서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약 20분 후 완성된 산머루 비누들입니다. 어떠세요? 산머루 향기가 그대로 묻어나는 것 같지 않으세요?
이제 함양에서의 마지막 추억을 이곳에서 산머루 와인과 함께 만들기로 했습니다.
되게 예쁘다.
이곳에서 함께했던 우리의 기억들은 와인의 향기처럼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익어가겠죠?
머루로 와인을 만든다는 건 생각도 못했었거든. 되게 재밌었어. 머루로 만든 건 처음 만드는.
나도 처음이야. 근데 이거는 중국에서도 못 본 것 같아.
중국에도 이런 건 없나 보지? 오늘 어땠어?
내가 중국에 있을 때도 물론 어려서부터 유교 문화를 많이 접하긴 했지만 또 한국에 와서 이거를 또 이런 체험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나한테 너무 좋고 좋은 경험이었어. 너는?
나는 함양은 처음 와보는데 좀 여행 와서 이런 좀 신기한 와인도 먹어보고 아까 우리 비누도 만들고 막 이랬잖아.
음, 음,
그리고 여기 또 여행을 왔으니까 뜻하지 않게 좀 이런 묘미가 있지 않나 싶기도 하고 되게 오늘 생각보다 되게 더 재밌어서 되게 뿌듯하고 좋았어.
음, 그치. 나도 그래. 그리고 또 마을도 있잖아. 되게 중국에는 이런 아기자기한 마을이 없었거든.
응.
근데 여기는 되게 마을이 너무 이쁘고 너무 깨끗하고 또 너무 아기자기하고 가족들하고 와도 되게 좋을 것 같아.
음, 음.
다음에 또 오고 싶을걸 아마?
한국 자주 나올 일 있으면은 또 이렇게 연락도 하고 이렇게 좋은 데도 가고.
그래. 네가 중국에 와도 이렇게 이쁜 마을은 아니더라도 또 너랑 같이 좋고 좀 더 뜻깊은 곳을 가서 함께 여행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
응. 나 되게 궁금해.
그치?
중국 꼭 한번 가보고 싶거든.
내가 가이드 해줄게.
진짜지?
응.
공짜로.
<laughs> 그래?
<laughs> 약속이다. 방송에서 거짓말 안 돼.
함께 여행을 해서 더 가까워진 중국인 친구 리위신. 함양에서 우리가 차곡차곡 쌓았던 시간들은 이제 추억 속으로 남겨집니다. 아쉽지만 지금이 마지막 순간은 아니겠죠?